안녕하세요. 파워 있는 제품만 소개하는 파워왕 허준입니다. 오늘은 블루젠 산업용 인버터 발전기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산업용 발전기란 말 그대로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발전기라는 의미입니다. 즉 주로 전기가 공급되지 않는 야외에서 전기를 공급받기 위해 사용됩니다. 인버터 발전기란 직류를 교류로 변환시켜주는 것을 의미하며, 이 변환 과정에서 전압을 일정하게 안정시키고 파형을 고르게 하여 고품질의 전기를 생산합니다. 전압과 파형에 민감한 컴퓨터나 전자장비, 플라스틱 재질의 파이프 용접용 융착기, 드론 충전용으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산업용 발전기는 일반적으로 콘덴서 타입의 발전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공구나 일반 용접기를 돌리기 위해 전압과 파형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고급형으로 쓰는 것이 에이비알 타입 발전기인데 자동 전압 조정기 auto voltage regulator가 들어간 발전기입니다. 이것은 전압을 안정되게 해주어 전압의 변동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고급이 인버터 타입 발전기입니다. 이것은 전압도 변동이 적고 파형도 좋아서 민감한 고가의 제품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인버터 발전기는 방음형이 많은데 더 조용하지만 가격이 많이 비싸서 좋은 전기를 쓰고 싶은데 구입하지 못했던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소리에 민감한 장소가 아닌 곳에서 좋은 전기를 쓰고 싶으신 분들께 이 오픈형 인버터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것이 인버터인데 직류 동체를 사용하여 크기와 무게도 줄어들어 발전기가 훨씬 가볍습니다. 그리고 인버터 기능과 함께 다양한 컨트롤 기능이 있는 컨트롤 기판은 에코 기능도 있어 발전기에 쓰는 전기량에 따라 연료 소모를 미세하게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전기를 적게 쓰면 연료를 덜 먹고 많이 쓰면 그만큼만 먹게 되어 발전기의 연비가 좋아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발전기 값이 부담되지만 사용하다 보면 나중에는 기름값이 더 부담되는데 연비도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반 발전기는 보통 바늘로 된 전압기가 달려있는데 이 제품은 멀티미터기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전압을 숫자로 확인할 수 있고 주파수와 사용시간까지 측정기 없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일을 주기적으로 교환할 때 시간을 확인하면 다음에 오일을 언제쯤 갈아야 되는지 도움이 됩니다. 연료도 언제쯤 보충해야겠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시중에 이런 기능에 이 가격에 이 품질의 국내산 인버터 발전기는 정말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이 제품의 용량은 모델명처럼 최대 출력은 칠 점 오 킬로와트, 정격 출력은 육 점 오 킬로와트입니다. 연료는 휘발유를 넣으시고 엔진 오일은 사행정 가솔린 오일을 넣으시면 됩니다. 시동은 키를 돌려 자동으로 또는 시동 손잡이를 당겨 수동으로 걸 수도 있습니다.
연료 탱크도 대용량 이십육 리터로 전격으로 쓰셔도 여덟 시간 이상은 사용 가능합니다. 엔진도 십사 점 오 마력으로 높은 출력과 내구성이 좋은 엔진을 장착하여 안정적으로 작동됩니다. 무게는 칠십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파워나라의 허준이었습니다.